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사십 포인트나 상승하면서 삼천이백육십 포인트까지 이렇게 양봉으로 고가 수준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 정도 이렇게 더 오르면은 드디어 삼천삼백까지 지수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요. 예, 문제는 이제 계좌는 그렇게 빨갛진 않은데 일단 지수는 이렇게 오늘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힘으로 이렇게 상승을 좀 크게 해줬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래도 어쨌든 지수들이 이렇게 상승했다는 거는 내 종목들도 예, 올랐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제 보유 종목을 보시면 네, 어쨌든 간에 오랜만에 코스피 네 종목이 모두 빨간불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뭐 상승폭이 크지 않은 건 아쉽지만 뭐 괜찮았고요. 나머지 세 종목도. 그리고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예, 사 점 오구 퍼센트 네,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로케는 계속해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왔다 갔다 지금 박스권을 지금 오랜 기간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근본적인 석유화학 구조조정을 통해서 박스권을 벗어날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이게 아직은 뭐 가시화된 건 없습니다. 계속 자율 구조조정 얘기를 하긴 하는데요. 이게 잘 될지는 뭐 경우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여수에서 엘지화학하고 지에스칼텍스 통폐합 검토 중이라는 계속 언론 보도가 나왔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에스칼텍스가 이제 지에스 쪽하고 그리고 쉐브론에 오십 퍼센트씩 조인트 벤처다 보니까 좀 한계점이 있겠다라는 기사도 나오긴 했었는데, 관련해서 뭐 이런 기사도 나왔어요. 예, 지에스칼텍스 주주인 미국 쉐브론이 한국 정유 석유화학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그래서 정유업체 지에스칼텍스의 지분 오십 퍼센트를 보유한 미국 거대 회사, 글로벌 회사죠. 쉐브론이 한국과 정유 석유화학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근데 요게 이제 우리 지금 석유화학 통폐합하고 연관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요런 예, 기사가 나온 것 자체가 뭐 호재로 받아들인지는 모르겠지만 롯데케미칼이 오늘 어쨌든 상승을 해줬습니다. 뭐 롯데케미칼 말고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예, 더 큰 폭의 상승 육 점 삼오 퍼센트 예, 더 큰 상승을 해줬고요. 그래서 석유화학에 뭐 봄이 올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계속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정부에서 관심을 가져주고 이제 업계에서도 자구 해결책, 좀 탈출구를 지금 찾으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조금은 그래도 예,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희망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마의 칠만 원의 벽, 예, 완전 칠만 원에 안착하고 이렇게 종가 기준으로 칠만 원대에서 움직여주는 그런 흐름 보여서 이제 장기적으로는 십만 원을 돌파하는 네, 그런 흐름이 나와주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코스피도 네 종목 다 올랐고, 코스닥에서는 뭐 디오 좀 빠지긴 했지만 두 종목이 올랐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바코, 네, 어제도 아바코가 네, 양전했다고 굉장히 예, 좋다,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이제 양봉으로 네, 시가는 본전에서 시작했다가 종가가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잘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흐름 자체가 최근에 우상향하면서 양봉이 많이 뜨죠. 예, 그러면서 아무튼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종목 투자자 보시면 오늘도 외국인이 꾸준히 계속해서 지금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지분율이 계속 늘고 있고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죠. 그리고 기업 자체가 뭐 실적도 좋고 주주 환원도 하니까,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도 올라줬고 진짜 머지 않았다. 예, 머지 않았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종목 익절 챌린지는 아쉽게도 예, 콘중 같은 경우 장중에 좀 올라줬는데요. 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종가는 아쉽게도 예, 파란불로 마감이 됐네요. 에스제이그룹은 살짝 오르면서 마감이 됐고, 그리고 이티에프 쪽 보면은 네, 인버스 빼고는 뭐 전반적으로 예, 괜찮았습니다. 브로드컴 밸류체인 액티브, 브로드컴이 좀 계속 괜찮죠. 예, 미국 주식 그래서 좀 잘 가고 있고요. 미국 주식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마이너스인 종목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예, 미국 주식은 계좌가 괜찮고요. 전체가 어쨌든 플러스 사 퍼센트 매수한 지 안 되, 얼마 안 됐는데 일 년치 이자 나왔죠. 그 아이렌 같은 경우는 네, 한 주밖에 안 남았어요. 왜냐면 익절을 최근에 했거든요. 예, 지금 플러스 삼십삼 퍼센트. 예, 전부터 이제 말씀드린 종목이고, 브로드컴은 플러스 십사 퍼센트. 예, 로빈훗, 예, 저 비중을 좀 싣고 있는 종목인데요. 아직 뭐 매수를 다 하진 못했지만 미국 주식도 조금씩 담아보면 어떨까 하는 말씀 계속 드려봅니다. 그래서 워렌버핏 같은 경우에도 예, 계속해서 정말 제가 주식 처음 시작할 즈음부터 해서 계속해서 사라고 하는 종목이 있죠. 바로 S&P500 지수와 같은 미국 대표 이티에프를 매수해서 장기 보유해라. 이 말을 정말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부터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빚내서 하지 말고 레버리지 쓰지 말고 정말 뻔한 얘기들. 근데 이 뻔한 얘기만 지켰다면은 엄청난 큰 수익을 받겠죠. 예, 정말로 그냥 뻔한 얘기가 결국엔 정답에 가깝다. 예, 이런 생각이 들고요. 버핏이 시킨 대로 백 퍼센트 따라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닮아가려고 노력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면요. 예, 일단 코스닥의 아바코가 플러스 일 점 사 퍼센트, 네, 수익률이 조금씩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꼭 익절하고 싶고요. 최근에 매수한 것도 있기 때문에 분할로 네, 욕심 부리지 않고 최근 매수한 거는 먼저 덜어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길 바라고요. 디오제이씨, 예, 요 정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예, 코스피도 오늘 다 올라주긴 했고 롯데케미칼이 많이 올라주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뭐 갈 길이 먼 종목들이죠. 예, 아직도 한 자릿수 마이너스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갈 길이 멀고요. 다음으로 회원 익절 챌린지 보시면 인버스가 마이너스 십일까지 왔습니다. 예, 참 아쉽죠. 지수 예측은 참 어렵다. 기다리는 조정은 만나기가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이 다시 들고요. 그래도 그나마 전에 절반을 손절을 해가지고 일단 오천만 원 정도만 남아있는데요. 네, 요것도 일단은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상황을 봐서 개인적으로는 뭐 익절이라도 하나 할 때 좀 같이 이렇게 상쇄시키면서 좀 손절을 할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직 구월이 좀 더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일단 상황 봐서 또 너무 늦지 않게 예, 아무튼 매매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뭐 헤지한다고 샀다가 뭐 실패를 했으면 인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어쨌든 뭔가 오른 종목이 있어야 인버스도 같이 매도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좀 타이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 지수가 오르긴 했는데 대부분 삼전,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좀 예, 올려준 거기 때문에 좀 지지부진한 종목도 많을 겁니다. 언젠가 또 내 종목의 순서가 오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